메리 크리스마스!
네, 오늘의 미션은 셀프 캐롤 만들어 보기입니다. 오늘의 노래는 바로 이 노래입니다. 울면 안돼, 울면 안돼, 우는 아니지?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안녕하세요, 초루먼쇼의 초입니다. 앞서 보신 영상과 같이 오늘은 크리스마스이기도 하고 크리스마스 수제 캐롤을 GarageBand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필요한 것은 바로 악보. 지금은 제가 촬영을 해야 돼가지고 아이패드로 했는데 이렇게 GarageBand 이렇게 두 가지 준비물만 있으면 캐롤을 피아노를 못 친다 하더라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피아노는 못 치는데 그냥 이 악보를 보고서 그냥 다 손으로 눌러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악보를 구하게 되면은 여기에 몇 분에 몇 박자로 할지 속도를 얼마로 할지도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참고를 해서 여기다 입력만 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그 과정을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GarageBand에는 음악을 다루지 못하는 사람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스마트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이는 스마트 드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주사위를 누르면 랜덤으로 드럼을 설정해 주는데요. 원하는 비트가 나올 때까지 주사위를 누르거나 아니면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좌측 상단의 화살표를 누르면 원하는 드럼 키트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원하는 비트가 완성되었다면 상단의 녹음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하면 됩니다. 우측 상단의 설정을 누르게 되면 템포와 박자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악보에 있는 템포와 박자를 그대로 입력해주면 됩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 키보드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악보에 맞춰 키보드를 직접 눌러 녹음을 진행합니다. 녹음을 마친 뒤 좌측 세 번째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만약 녹음을 잘못했더라도 편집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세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길이를 늘리거나 혹은 새로운 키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만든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 제법 그럴싸하죠? 이제는 노래를 불러볼 차례입니다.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플러스 버튼을 눌러 추가 녹음을 하거나 기존의 파일을 복제하여서 원하는 스타일의 음성으로 변조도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GarageBand를 활용해서 수제 캐롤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만든 곡은 바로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멋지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또 만나요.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He's making a list and checking it twice. Gonna find out who's naughty and nice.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He sees you when you're sleeping. He knows when you are awake. He knows if you've been bad or good. So be good for goodness sake. Oh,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